파이버 레이저 코딩 마킹기를 소개합니다. 이 장비는 고정밀 파이버 레이저 기술을 활용하여 다양한 재질의 표면에 텍스트, 로고, 큐알코드, 바코드 등을 선명하고 정밀하게 마킹할 수 있는 고성능 솔루션입니다. 이십 와트 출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마킹이 가능하며 금속, 플라스틱, 유리 등 다양한 재질에서 우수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하여 특별한 교육 없이 누구나 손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서 원하는 마킹 디자인을 설정한 뒤 작업 표면을 정렬하고 작동 버튼을 누르면 즉시 마킹이 시작됩니다. 복잡한 디자인이나 고속 작업도 간단히 처리할 수 있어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킵니다. 컴팩트한 설계로 좁은 공간에서도 설치와 운용이 편리하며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파이버 레이저 코딩 마킹기 이십 와트로 고품질 마킹 작업을 경험하세요. 정밀하고 신뢰성 높은 작업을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